몰라요, 넣었어요.
이 녀석들한테 치킨 사주기 싫어.
조용히 한번 회의를 한번 해봅시다.
재미없어요, 안 할래요.
나 이해 못했다니까? 여기는 내 자리, 여기 내 자리, 여기 내 자리, 여기.
얘기 얘기 좀 해, 얘기 좀 해주다.
넣었어, 넣었어.
아, 각별님네로 가면 되겠다. 각별님네 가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짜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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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여기는 내 자리, 여기 내 자리, 여기 내 자리, 여기 내 자리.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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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laughs> 오, 공룡 유튜브 잘 알으시네. 오늘은 던전 탐험 하러 왔습니다.
지금이야. 재미없어요, 안 할래요.
아니 왜 내 집 왜 부셔?
재밌을 거야.
뭐지,
여러분 자기 자리 가세요. 아, 와, 마플보스 대박. 자기 자리 가세요.
기분 좋아졌다.
<laughs> 예, 맞습니다.
숫자 놀이.
오늘 숫자 놀이거든요. 오늘 일 등한 사람 치킨 사줌.
오케이.
오케이.
합시다.
빨리 빨리.
여러분 게임 설명은 아까 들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막으로 넣어주세요. 와, 공룡님 자막.
게임 설명은 편집으로. 던전의 다섯 명의 모험가들이 탐험을 떠나기 위해 모였습니다. 몬스터를 처치하고 보물을 얻기 위해서죠. 하지만 몬스터들은 매우 강력해 혼자 처리할 수 없습니다. 몬스터를 만났을 경우 모험가는 일부터 육까지의 공격 카드를 가지고 있으며 그중 하나의 카드를 선택해 낼 수 있습니다. 동료 모험가와 같은 수를 냈을 경우 공격이 빗나간 걸로 취급합니다. 다섯 명의 공격력의 합이 몬스터의 에이치피 이상이면 무찌르는데 성공! 몬스터를 무찌르는데 성공하면 전리품으로 보석을 얻을 수 있는데요. 단, 공격을 성공한 모험가 중 가장 적은 수를 낸 치사한 모험가부터 전리품을 가져갑니다. 만약 몬스터를 무찌르는데 실패했다면 가장 적은 수를 낸 모험가의 보석을 빼앗아갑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총 세 개의 던전을 클리어하면 게임은 종료. 게임 종료 후 가장 많은 보석을 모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와, 공룡님 편집 너무 잘한다.
와, 언제까지 실력이 상승하실 건가요?
못했다니까?
<laughs> 아까 설명해줬죠.
빨리 취직하시겠네.
노잼 노잼 노잼.
몬스터를 잡으면 됩니다. 몬스터 요거. 그러니까 첫 번째 몬스터!
이런 못된 몬스터 내가 정수리를 뚫어주겠어. 물리쳤습니다.
몬스터 스펙이 나옵니다.
오케이.
에이치피 오밖에 안 되네.
어, 빨강 파랑이다.
에이치피 오. 일 등, 일 등한테만 보상을 줍니다, 여러분.
이거... 자, 이거 겹치면 데미지 안 들어간다며.
네, 겹치면 데미지 들어가지 않죠.
이런 게임을 가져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일, 일 다 된다.
자, 뭐 낼 거야? 이거 내는 거 막 얘기해도 돼.
아, 조용히 해. 나 일 낼 거니까 늦지 마.
아, 나 일 낼 거야.
아, 나 일 낼 거라고.
일 낼 거야?
아, 저, 아, 저 십육 내겠습니다.
와, 합, 합치는 거 보소?
십육을 어떻게 내?
저는 그럼 제곱으로 내겠습니다. 육에 오 제곱으로 가겠습니다.
됐다.
일, 일 냅니다. 일.
일을 동시에 내면 빗나갑니다. 여기 그냥 넣어주세요.
저는
굳이 여기다 넣어야 되는 이유가 뭐죠?
상자 넣으면 보이잖아요.
넣겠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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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냈어요. 저 넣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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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요.
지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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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팡이.
지팡이로 넣었어요? <laughs> 지팡이를 넣으면 안 돼요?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최, 최첨단 수동 시스템.
와, 수동이야?
자, 먼저 마플.
일입니다.
와, 쟤 진짜 일 냈어. 뭐야? 양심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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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심이냐?
이게 제, 제 양심의 최소한인데요.
꾸몽.
제 양심의 최소한인데요. 제 양심의 최소한인데요.
꾸몽 삼입니다.
야, 공룡이 오늘 진행하느라 바쁘다.
<laughs> 공룡, 공룡 사고요.
정신없지 아주.
아, 운터.
또 일 내면 알지? 또 일 내면
운터 일입니다.
일. 일.
잡은 거 아니에요?
각별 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삼, 사, 오 데미지로 잡았고 공격에 성공한 꾸몽이 보석을 가져갑니다.
와, 그럼 어, 그러네. 아, 빗나간 거는 실패로 치고.
꾸몽이 가져가지.
아, 네, 공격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야.
아예.
야, 내가 일 낸다 했지.
야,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내가 일 낸다 했지.
또,
내 인성을 생각하면 내가 일을 낼 거 아니야 당연히.
내가 일 낸다 했지.
돈, 돈, 돈.
아, 저, 아 여기 여기 전리품 있습니다. 짜라란 짜라란.
저기 현수막 없어졌어요.
현수막 없어졌습니다. 아, 이제 이 현수막은 사라집니다.
어, 복사해야지.
아, 사라지구나.
복사해야지. 복사해야지. 복사해야지.
제발 <laughs> 제발 살려줘. <laughs> 그래서
현수막이 사라진다는 얘기는 처음 들었어.
힘들어.
거짓말하지 마. 한 년 전에 한 번씩 쓸 수 있다 말했잖아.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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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다음 몬스터 다음 몬스터 꾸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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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 꾸몽 입술.
내가 안 들은 거구나.
오, 야, 그거 어떻게 잡냐?
첫 번,
앉아, 그 피 구십구 아니냐?
어, 그 그거 피 구만 구천 구백.
저 넣었습니다.
뭔데?
저,
미션 안 했는데.
왜? 뭐를? 왜?
첫 번째 던전에 아, 두 번째 보스입니다.
뭔데?
어?
그거 아까 봤어. 에이치피 십이었어.
<laughs> Mimic입니다. Mimic이에요, 여러분. 말씀하세요.
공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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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님.
네네네네네 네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얘 귀여운데 안 죽이면 안 돼요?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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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얘들아, 회의 좀 하면 안 돼? 회의 좀, 회의 좀.
넣었어 넣었어 이미 넣었어 이미 넣었어 이미 넣었어.
괜찮아, 우리는 이미 텔레파시로
이미 넣었어.
아, 저는
다 했어.
운터 운터.
몬스터가 뜨기도 전에 넣었어요 벌써.
다 넣으셨나요?
자, 확인해주세요.
나도 넣었어요.
각별 넣었나요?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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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다 넣었어요? 아,
이미 넣었어.
확인.
그럼 우리 mimic을 잡을 수.
최첨단 수동 시스템.
와, 최첨단 수동 시.
야, 극찬이 쏟아진다.
이야, 어떻게 이런 게임을 만들 수가 있지? 정말 재밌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이거 어떻게 하냐?
마플
체계적으로 움직이는 남자.
마플 마플.
육을 넣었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식스.
뭐야?
육.
야, 정말 쓸데없는 숫자를 넣었군.
꾸몽 사를 넣었고요. 삼을 넣었고요.
안 해.
어, 일단
운터도 삼을 넣었습니다.
오케이, 나왔고요.
나갔다.
자, 이제 사가 나오면 됩니다.
각별 육을 넣어서 뭐, 몬스터
뭐, 뭐 하자는 거냐 이 멍청한.
뭐야, 그러면 안 죽었어.
몬스터
안 죽었잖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숫자가 제일 낮은 사람이 보석을 뺏긴다며.
어!
아, 오, 이거
와,
뱉어야.
재밌는데. 야, 그거 그거.
개발자끼리는 통하는 마음이 있어.
아,
다음 숫자, 다음 숫자 그거, 다음 숫자 그거.
다음 숫자.
보석.
어, 그거 그거 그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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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 뱉어야 돼, 뭐 뱉어야 돼.
나 그 숫자가 없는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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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거 없어? 이런 젠장. 뭐야?
아, 얘가 딱 무엇일까 궁금하다.
오, 뭐야, 세다. 예. 와, 샌즈!
스켈레톤이에요.
스켈레 와 샌드.
와, 센스 아직이구나.
와, 스켈레톤 스켈레톤입니다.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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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확실해.
얘기 얘기 좀 해, 얘기 좀 해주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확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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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해.
뭐
넣었어 넣었어.
이번엔 이번엔 운터 이 넣었어.
강해 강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아, 다 넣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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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확인 확인 빨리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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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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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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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최첨단 수동 시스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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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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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구멍 우리 잡아.
각별 일이고요.
야, 야, 이 양아치야.
내가?
너, 너이.
운터 이.
오케이, 이.
어,
못 죽였어. 극혐.
<laughs> 이걸 못, 이걸 못 죽이네.
못 죽였대요. <laughs> 못 죽였대요.
<laughs> 이걸 못 죽이네.
뭐야, 나도 줘야 돼?
어, 그럼 일을 내셨잖아요.
그럼요. 일 내셨잖아요.
헐.
마지막 보스 키메라입니다.
와, 공룡님 건축 실력 대박. 어떻게 대각선으로 건축을 할 수 있지?
<laughs>
신기하다.
어? 이게 마지막 보스라고요?
넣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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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요,
첫 번째 던전의 마지막 보스.
말도 안
넣었어요.
아니, 일단, 일단 회의 좀, 회의 좀 하면 안 될까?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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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야, 이,
넣었어, 넣었어.
어차피 회의를 해도 그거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다 저렇게
어, 그건 안
야,
나온다 똑같아.
나대기 때문에.
여러분 다 넣었어요? 다 넣었어요?
네, 넣었습니다.
네.
아, 네네. 그러면 열어볼게요.
아,
저는 오를 넣었고요. 운터는 사,
체력 십 나왔나?
오케이.
그리고
장난 아니야?
진짜 왜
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그러는 거야, 진짜.
야, 장난 아니야?
사람들이 욕심이 욕심이
야, 우리 왜 보석 일 개밖에 안 하냐?
아, 야.
진짜 적당히 해야지 정말.
성공률, 파티 성공률 이십오 퍼센트의 망파티. <laughs>
아, 탱님 뭐 하세요?
내가, 내가 봤단 말이야.
왜 뒤로 빼요? 딜러가 딜을 안 넣네.
왜, 왜 도트 데미지가 있는 보스한테서 힐러를 안 들어가냐고.
단검
딜러만 있으니까 이 지경 아니야.
<laughs>
마, 마지막 몬스터랑 끝난 거 아니야?
야, 숫자 이 내는 딜러가 어디냐 세상에.
누구 도정님 딜하는 거 보신 분? <laughs> 다음 던전에 가야 됩니다. 잠시만.
아니, 다음 던전이 있다니.
와, 다음 던전으로 왔다.
분위기가 바뀌었어.
와, 와, 사막 던전이야.
여기는 사막인가 봐.
아,
디테일함이 없어서 석재 계단은 바뀌지
뭘 들어가 나을 것 같아. 어.
미라 나오나 보다,
않았어.
<laughs> 조용히 해.
미라.
야, 사막 버전이야.
정갈이 <laughs> 사막 버전이야.
아, 야, 스펙을 볼까?
와, 살, 아, 잠시만.
아, 바뀌지 않았어. 야, 너, 야, 야, 우리
와, 사막 mimic 대박이야.
이게 게임 운영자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색칠갈이?
죽여놓고
얘들아, 우리 회의 좀 해볼까?
다크 사막 mimic 이런 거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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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너 죽을래?
나오나 보다. 다크 사막 mimic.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회의하자고, 회의. 와, 어, 어, 어.
좋았어, 잠깐 잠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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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한번 회의를 한번 해봅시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이미 넣었는데 뭔 회의야.
마플 넣었잖아.
아, 저는 이미 놓습니다. <laughs>
미쳤.
뭐야?
넣었어요.
에라 모르겠다.
어, 이 노래 불러도 되나?
에라 모르겠다. <laughs> 유!
마플 안 해.
어, 딜 다 넣으시네?
아, 얘 잡겠다는 의지인가? 잡겠다는 의지네. 딜러 오셨네. 아, 못 잡잖아!
클리어에 실패했습니다.
야. 와, 어이가 없네, 진짜로.
어, 혼자 실패.
네?
아, 혼자 보석 찾아줘?
사람 생각 다 똑같네 이거.
아,
잡을 각오로 낸 것 같습니까? 못 잡을 것 같아서 냈어요.
솔직히 나도 그랬어. 어, 나도 솔직히 그랬어. 나도 솔직히 그랬어.
운터의 마음을 읽었다. 뭐야, 정용준이잖아 이거.
<laughs>
코볼트입니다.
어?
코볼트입니다.
잠깐만. 어?
에, 에이치가 육밖에 안
에이치피가
이라고?
되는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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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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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장난 아니야.
<laughs> 멸망?
아, 못 잡았다.
에, 뱉어라, 뱉어라, 다 뱉어라, 다 뱉어라.
다 뱉어라, 다 뱉어라, 다
멸망?
다 뱉어라, 다 뱉어라, 다 뱉어라, 다 뱉어라.
뱉어라, 다 뱉어라, 다 뱉어라.
저 이제 보석 하나도 없어요.
저는 체계적이고 전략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당신들과는 다르다는 것이죠.
조용히 해, 깎아버리기 전에.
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와이번, 오.
와, 공룡님 건축 실력 대박.
야, 건축으로
넣었어, 넣었어,
와이번입니다.
이걸 만들었다니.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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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근데 와이번하고 mimic하고 왜 에이치피가 똑같아요?
네? 나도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나도 넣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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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나도 나 나도 나.
야, 너는 방송 진행자인데 이성을 지켜야지 왜 우리처럼 따라올라 그래?
뭐야, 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뭐야, 뭐야, 이 퀄리티.
나중에 편집하는 형준이한테 맡기려고.
스겜 스겜.
때려볼까 이거 한번 안 때려지네.
어, 잡았는데? 아, 못 잡았네?
어?
응, 나 보사가 없어.
아...
<laughs> 일단 보-, 몬스터 좀 잡아볼까 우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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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못 잡았죠?
야,
어.
야, 던전 탐험 와서 몬스터한테 맞고만 있다.
이거 마플이 다 가져가겠는데? 잠들이라 할 뻔했네. 형준아, 뭐하니 여기서?
와이번인데요, 와이번? 와이번인데요, 와이번? 와이번인데요, 와이번?
와이번이, 와이번은 용 아니야?
와이번인데요, 와이번?
용? 왜 여기 오크가 있어? 야, 얘 컴퓨터 실수했다.
와이번인데요, 와이번?
와이번인데, 와이번인데,
와이번인데요, 와이번?
와이번입니다, 여러분.
와이번인데, 와이번.
<laughs>
<laughs> 여러분, 와이번, 여러분, 와이번입니다.
이거 양쪽에 이거 날개인가요? 망치 날개인가요?
<laughs> 네, 에이치피가 십이고요.
장난? 야, 장난.
<laughs> 네, 숫자를 한번 내볼까요, 우리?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냈어요, 냈어요.
됐습니다.
냈어요, 냈어요, 냈어요?
됐어요, 됐어요.
다 내셨어요?
네네.
아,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았어, 이번 보석은 내가 가져간다.
아,
마플 이, 각별 사, 운터 오,
오,
야, 자내야지. 너 다 썼니?
꾸몽 삼.
잡았죠?
공룡.
너 뭐 냈냐?
잡았는데 제가 일해갖고 꾸몽이 먹었습니다.
뭐, 뭐하는 자식, 뭐하는 녀석이냐.
역시.
<laughs> 꾸몽이 보석을 먹었습니다.
역시. 구멍 떡상.
여러분, 이렇게 두 번째 던전도 클리어했어요. 와.
클리어.
클리어를 하는 것인가, 우리가 클리어를 당하는 것인가.
<laughs>
여기가 세 번째 던전인가요?
짜잔, 여러분 세 번째 던전 왔습니다.
정말 다음 몬스터는 뭐가 나올지 정말 기대된다.
와, 너무 너무 무섭다.
라이칸슬로프인데 라이칸슬로프 이거 신전에서 많이 본 것 같구만 이거.
야, 다음.
외울프입니다.
웨어울프입니다.
야, 왜 H, 왜 에이치피가 칠밖에 안 돼?
배, 베어가 아니었어?
<laughs> 저, 저희가 세졌거든요. 너무 힘들.
공룡님, 공룡님 원하는 대로 저희 둘끼리 회의라도 해볼까요?
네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못 내실 것 같아요.
뭐 하실 건가요?
못 내실 거예요. 저, 한 스-, 아, 그래, 그럼 저 사 낼게요.
어, 저는 삼을 낼 생각이에요.
드세요.
와, 문토!
야, 우리, 우리 십육 데미지 줬어. 야, 대항마도 잡을 수 있었는데, 웨어울프에다가 써버렸다, 이 협동력.
야!
<laughs>
문토 이거 가져가.
아, 괜찮아. 보석 하나야 이거.
아.
아, 두 개네. 아, 부럽다.
두 개야. 그리고 보너스도 가져가잖아.
저기요, 저도 저기 여기 보석에 먼지 쌓였어요. 나 새 보석 좀 만져보고 싶어.
와, 두 번째 보스입니다.
벌써
두 개 아니에요?
했는데?
뭐야, 또야?
아까 아니, 스켈레톤.
와, 와, 세즈!
뭐야.
아닙니다.
아니, 센스, 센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스켈레톤 워리어입니다. 방패를 들고 있거든요.
아, 봤는데 아까 얘.
<laughs> 스켈레톤 워리어입니다.
얘는 분명 파피루스야.
야, 야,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알았어, 정보 띄워봐. <laughs> 일단 회의할까? 안 할 거지? 난 알아서 넣어야겠다 그냥. 니네 맘대로 넣어. 니네 맘대로. 저는 오를 넣었고요.
잘했지로.
아, 오를 넣었네, 운터도.
빗나감. 뭐야, 사사사면 우리가 내야 돼.
어, 어,
보석 미리 내놔야겠.
사사, 야, 잠깐만. 진짜 사냐?
어, 뭐야, 레알이야?
야, 각별 진짜 사야? 와, 나 진짜 이 씨.
<laughs> 던전 탐험에
나이스.
아, 진짜 이게.
실패했습니다.
무료! 무료 풀하우스입니다.
사파티 보석 반납하세요.
반납했어요.
네.
아, 나 지금 기분이 나빠.
저기요.
네.
저기요, 먼지 쌓인 보석 하나 뺏겼거든요, 지금?
아, 이 보스는 그 유명한 보스죠. 투명 드래곤입니다.
어우, 너무 세다, 이거는.
<laughs> 보이세요?
오, 울부짖으면 우리 다 죽는 거 아니냐?
야, 얘, 얘, 잠깐, 얘는 너무 세다.
아니 뭐야, 레알 이거야? 그냥 형체도 없고 레알 투명 드래곤이야?
투명 드래곤, 투명 드래곤.
레트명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양심 없네 얘.
아, 준비가 안 돼.
너 투명하게 만들어줄까?
<laughs>
예.
아니요, 아직 안 넣었어요.
이거 되게 회의하고 막 고민하는 게임인데 되게 이렇게 하고도 재밌네요.
고민 중입니다.
하하하.
넣었습니다.
다 넣었습니까?
네.
그럼
아니요, 안 넣었습니다, 아직. 제가 운터 좀 때리고.
넵, 기다리고 있을게요.
야, 울부짖으신다고 빨리빨리 넣어.
깔때기 보고 있지 마라.
우리 다 죽어.
야, 깔때기 보고 있지 마라. 야, 우리의
마플
뺄게, 뺄게 보석도 없다.
협동력으로 저 녀석을 잡을 수 있을 리가 없.
마플 육,
한 명이 더 육을 냈을 거야.
칠팔 오,
벌써 십일 데미지나 줬어?
저 삼.
빗나갔다.
아니요, 잡았어요.
지나갔다. 어, 잠깐만, 잡았잖아.
따단 따단. 마플 각별 공룡 용사가 투명 드래곤을 잡았어요. <laughs> 투명
드래곤 잡았어.
어? 나, 나, 그럼 나 이 등인가?
투명 드래곤을 잡았어요.
어떻게 된 거지? 예.
안 해.
나 이 등이야?
예.
어, 이 등. 드디어 이 던전의 마지막 보스입니다.
일 우르르 나온다.
<laughs> 맨 처음에 나한테 보면 아니.
포이즌 슬라임입니다. 이, 이 던전의 지배자죠.
아,
제발, 제발.
아.
몰라요, 넣었어요.
이걸 이 녀석들한테 치킨 사주기 싫어. 운터는 육입니다.
어, 잡았어.
뭐야, 포기를 한다는 것인가?
각별은 이고요.
어, 잡았어.
야, 이 쓰레기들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다 가져간다.
<laughs> 이 똑같은 녀석들.
우토 승리.
보석 막 세
여기
너 넣어놓겠.
개씩 들고 다니는 사치 안 부리죠?
여러분 보석 다 그 창고에 넣으세요.
야, 눈치 싸움 대성공했다, 막판에.
<laughs> 그러면 점수 측정해 보겠습니다.
발견.
<laughs> 그거 잡고 계세요. 마플 보석 두 개 이 점, 꾸몽 보석 두 개 이 점, 공룡 보석 세 개 삼 점, 운터
이거 이거 각별한테 치킨 사줘.
과연?
보석 한 세트 삼 점, 보석 네 개에서 칠 점,
뭔 소리지?
보석 한 세트 세 개, 네 개에서 칠 점. 어, 동점이네요. 운터랑 각별이. 어,
아,
그럼 두 명 다 사주는 거죠, 치킨?
어, 두 명 동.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어, 그렇게 해야지. 두 명 다 우승했으니까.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우승자가 두 명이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 좋은 승부였습니다.
운터 치킨 나눠 먹자. 한 마씩 한 마씩 나눠 먹어도 공룡님 빼고 이제 각별님 꾸몽이 주시고.
아, 우리 가 우리 우리 가펠린지 어차피 사월 일날 가니까 우리 두 마리 시켜가지고 어.
그지, 그지. 그때 얘가 두 마리 사면 되겠다. 그래, 그래.
아, 각별님네로 가면
그렇지, 우리 같이
그렇게, 그렇게 하자.
되겠다. 각별님네 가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빡친 소리가 들렸는데 방금? 아닌가?